저 6호 코바늘로 자, 이런 식으로 사슬 하나 뜨시고 짧은뜨기 이쪽으로 짧은뜨기 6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고리 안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시고 당길게요. 자, 당기고, 자, 저 위쪽 부분은 빼뜨기 없이 뜨는 방법 알려드렸거든요. 근데 너무 그게 힘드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이쪽은 빼뜨기 하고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 사슬 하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자, 6개 하고 난 뒤에 여기 마지막 코에 넣고 빼뜨기는 그대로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쵸? 그럼 여기서 또 사슬 하나 올리시고 이분 두 번째 단이 돼요. 벌써 두 번째 단은 이 한 코에 두 코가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거 감싸주면서 숨기면서 할게요. 예, 고리코 만들 때 한 거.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넣었죠. 또 그러면 또 그 코에 또 들어갑니다. 둘. 또 그 다음 코에도 하나, 또 들어갑니다. 또 넣었어요. 또 들어갈게요. 자, 한 코에 무조건 이번 단은 두 코씩 들어가면 됩니다. 두 코, 또 여기까지 두 코, 끝까지. 지금 다섯 번째 코에 두 코씩 들어갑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코에 두 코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두 코 다 뜨셨어요. 다 떴습니다. 하고 난 뒤에 지금 이 부분은 잘라주시면 돼요. 지금 이제 감싸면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서 이제 빼뜨기로 연결할게요. 자, 이쪽 아래쪽 이 부분은 빼뜨기 한 거고요. 사슬 한 코 한 거. 자, 이쪽으로 첫 번째 코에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또 얘는 지금 빼뜨기 한 코, 사슬 하나 올리고, 자, 이제는 첫 번째 코에는 한 번만 들어가고요. 이 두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갈 거예요. 이게 이제 교대로 반복해서 들어갈 거예요. 첫 번째 코, 한 코, 두 번째 코, 두 코, 또 첫 번째 코, 한 코, 두 번째 코에 두 코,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들어가고 이 코에 두 코, 한 코 들어가고 두 번째 코에 두 코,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들어가고 두 번째 코에 두 코. 자, 항상 끝은 마지막은 두 코로 끝이 납니다. 그러고 난 뒤에 자, 얘는 빼뜨기 한 거, 빼뜨기 한 코, 얘는 사슬 한 코, 기둥코 한 거 이쪽으로 넣어서 빼뜨기 또 해줍니다. 자, 그리고 또 사슬 한 코 올리겠습니다. 올리고 이제는 한 코가 하나씩 더 늘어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코에 한 코 넣고 또 두 번째 코에 한 코 들어가고 이 세 번째 코에 이제 두 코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둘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한 코 넣고 또 두 번째 코에 또 한 코 넣고 세 번째 코에 두 개가 들어갑니다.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넣고 두 번째 코에 한 코 넣고 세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 코 한 코, 두 번째 코 한 코, 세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자, 또 처음 첫 번째 코에 한 코, 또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두 번이 들어갑니다. 자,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빼뜨기, 이쪽 부분은 빼뜨기, 얘는 기둥코, 첫 번째 코 넣어서 빼뜨기 이렇게 되죠. 그럼 또 사슬 하나 올리고 이제 또 한 코가 늘어납니다. 한 코 들어가는 게, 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한 코 들어가는 게 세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한 코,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자, 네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자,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두 코. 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두 코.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두 코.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두 코.
여기서 빼뜨기, 얘는 빼뜨기, 얘는 기둥코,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 자, 빼뜨기. 자, 이제 또 늘어납니다. 자, 하나 코, 사슬 한 코 올리고 짧은뜨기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자, 다섯 번째 코 보면 마지막에 두 코 들어가는 부분이 여기 두 코가 들어간 이 맨 마지막 코에 두 코가 들어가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코에 두 코 들어갑니다. 나중에 이 코가 보일 거예요. 자, 이쪽도 한번 볼까요? 한 코 들어갈 코, 한 코, 한 코, 여기 한 코, 두 번째 코에 맨 마지막 코, 여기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두 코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두 코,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자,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두 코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구분하는 방법. 여기가 빼뜨기, 여기 사슬 한 코, 기둥 코, 여기가 첫 번째 코, 빼뜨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자, 또 사슬 하나 올리고 첫 번째 코에 한 코 출발. 또 두 번째 코에 한 코, 한 코가 이제 늘어나겠죠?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그 다음 여섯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자, 여섯 번째 코에 두 코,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여섯 번째 코에 두 코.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여섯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자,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여섯 번째 코에 두 코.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자, 여섯 번째 코에 맨 마지막 항상 두 코로 마무리됩니다. 두 코. 자, 여기서 여기는 빼뜨기, 여기는 빼뜨기, 여기는 기둥코 첫 번째 코에 넣고 또 빼뜨기 해줍니다. 자, 우리가 48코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되거든요. 자, 또 한번 넣을게요. 하나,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여섯 번째 한 코, 일곱 번째 코에 두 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일곱 코째까지 늘려줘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잖아요. 여덟 코, 8 곱하기 지금 우리가 여기서 6코를 잡았으니까 48코가 되니까 이번 단이 마지막 단입니다. 7코까지만 늘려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 여섯 번째 코에 한 코, 일곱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갑니다. 자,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여섯 번째 코에 한 코, 일곱 번째 코에 두 개. 자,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여섯 번째 코에 한 코, 일곱 번째 코에 두 개. 자, 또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여섯 번째 코에 한 코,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그 다음 여섯 번째 코에 한 코, 일곱 번째 코에 두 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세 번째 코에 한 코, 네 번째 코에 한 코, 다섯 번째 코에 한 코, 예, 여섯 번째 코에 한 코, 일곱 번째 코에 두 코 하시고, 자, 여기서 코를 마지막에 빼뜨기 할 코, 얘는 빼뜨기, 여기 이 부분은 기둥코 한 코, 여기가 첫 코예요. 여기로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빼뜨기. 자, 이렇게 이상입니다. 자, 이렇게 다 뜨시고 난 뒤에 이제 마무리 지어줄 건데, 이쪽 아래쪽 부분이랑 얘를 요렇게 또 연결해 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연결해 줄 실, 한 요 정도 놔두시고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여기 고리 안으로 항상 마무리는 실을 통과시켜 주면 되겠습니다. 통과시키고 또 바늘로 연결할게요. 이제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이쪽 부분은 안쪽에서 연결했지만 그냥 아래쪽 부분은 그쪽에서 연결할게요. 자, 얘랑 얘랑 그냥 이렇게 두 코, 두 코씩 그냥 이렇게 통과시키면 됩니다. 얘랑 얘랑 코마다 그냥 다 넣어서 이렇게 통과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코마다 넣어서 이 V자 모양을 그대로 코마다 이렇게 넣어서 통과시킬게요. 이렇게. 그 다음 얘랑 얘랑, 그 다음 얘랑 얘랑 이렇게. 너무 잡아당기면 지금 이 실, 라피아 실이나 에코안다레 실 같은 경우에는 끊어져요. 그러니까 적당히 당겨 주셔야 돼요. 그다음 얘랑 얘랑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제 얘랑 얘랑.
그냥 우리 감침질식으로 지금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냥 한 방향, 아래쪽에서 위쪽 방향으로 코를 이 V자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다 잡으셔서 그냥 통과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자, 아래쪽에 V자 모양, 자, 위쪽에 V자 모양 그대로 이렇게 그냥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자, 끝부분 6코 남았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V자 모양의 두 개를 이렇게 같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개, 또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다섯 개, 이렇게 2코, 2코, 6개 끝까지 연결 다 됐습니다. 이렇게. 그러고 난 뒤에 여기에 안쪽으로 넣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이렇게 뭐 고리 안으로 한번 넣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시고 잘라주시고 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이제 네, 좀 쉽게 이렇게 뜰 수 있는 우리 원형 파우치, 조금 이렇게 필통 파우치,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